플라잉 스타트 제8경주 출발합니다. 1번 주은석, 2번 김동민, 3번 한진, 4번 김승택, 5번 홍기철, 6번 손지영. 소개양주 기록에선 2번 김동민 선수가 6초 73으로 가장 빠른 기록을 나타냈습니다. 5, 6번 선수들이 6초 75로 두 번째로 빠른 기록을 나타냈고요. 어제 오늘 경주에서 1번의 주은석 선수만이 유일하게 어제 입상 기록이 있습니다만 아직 6명의 선수들에게는 1승 기록이 없습니다. 이번 경주로 이번 시즌 45회차 1승자가 나오게 될 텐데요. 기록상으로는 최근 6회차 성적면에서 1번의 주은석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만 승수면에선 3번의 한진 선수가 27승째로 가장 앞서 있습니다. 1번의 주은석 선수가 인코스 배정되면 100%의 연대율을 기록하면서 입상의 가능성을 높이고 있고, 또한 2번의 김동민 선수가 60%로 과반의 연대율, 3번의 한진 선수도 3코스 55.6%로 또한 과반의 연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5번의 홍기철 선수도 40%의 연대율을 기록하고 있고 4번의 김승택 선수도 28%, 6번 손지영 선수도 20%의 아웃코스 연대율을 기록하면서 6명의 선수들이 배정된 코스에서 모두 최근 6개월 사이에 2창 내에 이름을 올린 바 있는데요. 과연 6명 선수들 가운데 1승은 누가 가져가게 될지 승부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빨간 대시계 바늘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6명의 선수들 또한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1200m 승부 제8경주 남은 시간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이제 1번, 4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 2번 선수들이 크게 바깥쪽으로 밀리고요. 현재 3, 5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의 위치에 가고 있습니다. 3번의 한진, 5번의 홍기철 선수가 선두 경합을 펼치고 바깥쪽 4번의 김승택 선수 또한 선두권 진입을 도전하고 있는데요. 이제 첫 번째 바퀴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앞선 3번의 한진 선수일지 5번의 홍기철 선수일지, 5번의 홍기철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가는 듯 보입니다. 3번의 한진 선수, 그리고 뒤쪽에 6번과 4번의 3위권 혼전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 바퀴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5번의 홍기철 선수가 스퍼트를 올리면서 선두로 올라서고요. 뒤쪽 3번 이어서 6번의 손지영 선수가 3위권으로 올라서면서 5번, 3번, 6번, 5번, 3번, 6번, 4번, 1번, 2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5번의 홍기철, 5번의 홍기철 선수가 이번 회차 부진을 딛고 1승을 추가하기 위해 달려갑니다. 뒤쪽 3번 이어서 6번까지 제8경주 승자는 바로 5번 홍기철 이어서 3번, 6번 뒷자리 4, 1, 2번.
순위 확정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